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데스티니 가디언즈, 현재 PVP와 PVE에서 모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케이드의 유품이자 경이 등급 핸드 캐논 무기인 스페이드 에이스에 대한 강좌를 써보려고 합니다. 적을 죽이고 장전을 하면은 공격력 버프를 받고 약점 공격으로 죽이면은 상대방 폭발 및 재장전 가속화까지 받는 만능 핸드 캐논 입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가장 먼저 포세이큰 스토리가 시작하고 첫 미션 클리어 후에 탑으로 돌아와서 밴시 44에게 케이드의 의지라는 퀘스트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포세이큰 스토리를 완료를 했을 때 다시 밴시를 찾아가면은 갬빗 모드에서 침입자 5명을 핸드 캐논으로 죽이라는 퀘스트를 받는데요. 본인이 침입해서 잡으라는 말이 아니고 상대방 침입자를 5명 잡으라는 겁니다. 첫 미션부터 엄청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꽤 간단합니다. 상대방이 침입해오기 전에 차원문이 열렸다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때 침입자가 나타날 위치에 미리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침입자가 어디서 스폰이 되느냐? 몬스터가 소환되는 위치와 같은 위치에서 이제 스폰이 되는데 현재 이미 몬스터가 스폰이 되고 있는 위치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제로 들자면은 몬스터가 이미 수로에서 스폰이 되고 있는 상태면은 침입자는 구덩이나 빈민가에서 들어올 수 있는 것이죠. 이 팁만 잘 아신다면은 지금 보이는 플레이처럼 이제 손쉽게 5kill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갬빗 미션을 끝내고 나면은 선봉대 공격전에서 핸드 캐논으로 250kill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사실 이건 공격대 미션이 무작위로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라는 팁이 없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가장 센 핸드 캐논으로 나오는 적들을 다른 화력팀원들보다 빨리 잡아내라고 말씀드리는 수밖에요. 이 두 번째 미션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시련의 장에서 핸드 캐논으로 25 헤드샷 킬을 달성하라고 나옵니다. 이 미션은 6대6 시련의 장보다 개인전인 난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필요한 유저 수도 6명으로 반이나 적어서 게임도 빨리 잡힐 뿐만 아니라 나 이외에는 전부 적이기 때문에 킬도 빨리빨리 됩니다. 25kill 미션을 클리어하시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케이드의 은닉품을 찾아야 되는데요. 자, 저희는 먼저 2호 행성으로 떠납니다. 2호에서 이 사라진 오아시스 이쪽으로 가시고요. 이제 여기로 도착을 하셨으면 차를 타시고요. 저를 제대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왼쪽으로 해서 이 길을 쭉 따라서 가시면 카론 지상기지라는 곳으로 올 수 있죠. 쭉 따라오셔서 이렇게 가다가 이쪽 문으로 가지 마시고 왼쪽으로 꺾으셔서 이쪽으로 들어오시고 이쪽 문으로 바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구멍에 들어가시고요. 그러면 망령의 광산이라는 곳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는데, 이쪽에 이제 몹이 몇 마리 있을 거예요. 네, 여기 있는 애들 정리를 해주시고 여기서 저쪽으로 이쪽 위로 점프 점프 해서 보시면 저기 빛나는 상자가 보이죠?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은닉품을 발견을 하시면 되겠고요. 케이드의 메모. 그 다음으로 저희는 목적지를 클릭을 해서 네소스 행성의 이 엑소더스 블랙 쪽으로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차를 소환을 해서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틀어서 이쪽 이제 가시면은 밑에 이렇게 동굴같이 생긴 곳이 있어요. 네, 동굴같이 생긴 곳에서 내려갔고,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고요. 밑으로 이제 동굴을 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달리셔갖고 그냥 일자 맵이에요. 네, 쭉 따라오시고요. 주변 주위에 이렇게 비슷한 지형지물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하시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야광봉 같은 거 있죠? 여기 해서 이 틈 사이로 들어가고요. 뭐 다른 곳으로 셀 곳이 없어요, 사실은. 그냥 여기만 일자로 이제 쭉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빛나는 곳으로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밝게 빛나는 곳으로 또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이게 몹 있는데 그냥 좀 무시하셔도 돼요. 굳이 뭐 잡을 필요는 없고 쭉 들어오셔서 여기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시고 이쪽 틈새로 올라가면 여기 이렇게 상자가 생겨져 있습니다. 이거 먹으면 이제 두 번째 거를 찾을 수가 있게 되고요. 이걸 찾으신 이후에 그 다음은 뒤엉킨 해안에 이 도적 소굴 이쪽으로 이제 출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도착을 하고 나서 똑같이 이제 차량을 소환하고요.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턴을 하시고 자동차를 타고 이제 저랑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출발을 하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차 타고 좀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 많으니까 좀 조심해서 운전을 하셔야 되고, 토성의 침몰선 이렇게 뜨죠? 여기서 왼쪽 길로, 왼쪽 골목으로 이 녀석 무시하고 내려서 이쪽 위쪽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좀 부서진 이제 구조물 사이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주변 지형 지물이랑 좀 비슷한 게 많은지 일단 확인을 하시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대로 오셨으면 이제 지옥의 협곡이라고 이제 왼쪽에 이렇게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몹이 몇 마리 뜰 거긴 한데 이제 굳이 뭐 잡아줄 필요는 없고요. 그냥 그대로 쭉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쪽 이끼 같은 거 이파리 있는 쪽 밑으로 해서 쭉 달리시고 조그만 이 공간으로 들어오시고 계속 이렇게 한 곳으로 밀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군체 기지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 계속 직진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공간이 펼쳐져요. 이런 공간에서 꽤 간단한 곳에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네, 이렇게 밝게 빛나는 곳 잘 찾으시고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지구예요. 네, 지구에서 가라앉은 군도 이쪽으로 이제 바로 오시고요. 가라앉은 군도 쪽으로 이제 도착을 하셨으면은 이렇게 차를 타시고요. 쭉 그냥 이거는 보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현장의 모든 요원들에게 붉은 군단 침입자들이 목격됐다.
저를 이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커다란 함선을 지나서 딱 봐도 이제 기지같이 생긴 이쪽으로 해서 이 입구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쪽 입구로 들어가서 이제 오른쪽에 이 또 다른 길로 들어가는 문이 있죠. 이 문을 통해서 들어가 줍니다. 여기 길로 이제 쭉 따라서 뛰어주시면 되겠고요. 제대로 오셨으면 여기 군단의 닻이라는 이제 이름과 함께 특정 장소로 이렇게 도착을 할 수가 있는데, 이쪽 밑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 밑으로 들어와서 근처에 케이드 은닉무라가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밑에 쪽에 발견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총 4개의 이제 은닉품을 잘 찾으시게 되면은 새로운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구멍 속의 에이스라는 새로운 미션이 타이탄 행성에 새로 생기게 되는데, 여기로 가셔서 이제 나머지 은닉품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새로운 임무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몇 마리가 나오는데 몬스터가 몇 마리 나오는 걸 이제 처리를 해주시고, 첫 번째 상자는 여기 있습니다. 이제 계속 진행을 하시면서 상자를 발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만약에 중간에 이제 까먹고 못 먹인 게 있으면 마지막에 이제 도착을 해서 이렇게 차를 타고 돌아가는 도중에 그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뭘 놓쳤는지 이렇게 딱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못 먹는 상자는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모두 모은 이 은닉품들을 벤시 44한테 다시 돌려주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페이드 에이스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아무튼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스페이드 에이스 플레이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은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어딘가에 회로 차단기가 있을 겁니다. 찾아서 스위치만.